이천이십 년 여성의 기대 수명은 팔십육 세, 남성은 팔십 세였다. 현대인의 신체 나이는 지금 나이에 영 점 팔을 곱하면 된다고 한다. 육십 나이면 과거 사십팔 세에 해당한다는 이야기다. 빈둥대는 노년은 별로다. 무엇인가 일을 한다. 눈높이를 낮추어 일을 찾는다. 주변의 불평불만을 일삼는 자를 멀리한다. 취미를 갖는다. 인생을 활기차게 한다. 남 탓을 하지 않는다. 허세를 부리지 않는다. 힘든 일이 있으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생각한다. 집착하지 말고 내려놓는다. 자신의 주장을 말하지 말고 마음을 유연하게 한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지 말고 하던 일을 마무리한다. 화내지 말고 미소 짓는다. 금전, 자녀, 과거를 자랑하지 않는다. 친구가 아니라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라. 하늘을 원망하지 말고 묵묵히 나의 길을 간다.